또 이 한 주간도 우리 말씀으로 승리하는 귀한 나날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십육 장에서 토요일 아침에 우리 기억했는데 압살롬은 그 예루살렘에 무혈 입성했고 당시에 근동지방에서 차기 왕권 계승자가 전 왕의 후궁들을 자신의 후궁들로 삼는 관습대로 다윗의 후궁을 취하는 등 거의 왕권을 탈취하는 데 성공했음을 우리는 십육 장 십오 절 이하에서 말씀을 기억했습니다. 그래서 그와 같은 상황이 된 상황 가운데서 오늘 이 본문에는 예루살렘을 점령한 압살롬이 첫 군사회의를 열고 도망간 다윗을 쫓는 일을 의논하고자 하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히도벨이라고 하는 모략가는 곧바로 다윗을 쫓아가서 그냥 멸해버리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또 후새라고 하는 모략가는 지금 왕의 부친과 그 종자들을, 종자들은 지금 격분해가지고 있으니까 조금 지체하였다가 쫓아가자, 그런 이야기를, 쉽게 말하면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압살롬은 후새의 모략을 따르게 됨으로써 결국 패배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십팔 장에 가면은 결국은 압살롬이 패배하고 압살롬이 비참하게 요압에 의해서 죽게 되는 이런 모습들이 쭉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중요한 교훈들을 살피려고 합니다. 먼저 압살롬이 아히도벨의 모략을 따르지 않고 후새의 모략을 따른 것은 허영심의 결과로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히도벨은 압살롬에게 지금 다윗이 고나고 약해져 있으니 이때 군사 일만 이천만 나에게 주면은 자기가 가가지고 다윗 왕을 쳐서 죽이겠다. 다윗 왕만 쳐가지고 죽이겠다. 그렇게 되면은 나머지 백성은 왕의 아들인 압살롬에게 자연적으로 돌아올 것이라. 그러니까 모든 백성의 왕이 될 것이다. 빨리 이때 쫓아가서 왕만 죽이면 된다. 이것이 아히도벨의 지략이었습니다. 이 모략을 처음에는 압살롬도 좋게 여겼어요. 받아들였어요. 그러나 돌연 압살롬은 후새를 청해가지고 후새에게 또 의견을 물어봅니다. 오 절과 육 절에 보면 어떻든 이 꼼꼼하게 챙기기 위해서 그랬는지는 모르지만은 어떻든 후새의 이야기를 또 들어보게 됩니다. 실로 이것은 오늘 성경에 나타납니다마는 다윗을 보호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섭리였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비록 압살롬은 자기 나름대로 신중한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 아히도벨의 이야기도 듣고 후새를 불렀지만 후새는 다윗 왕의 심복이었습니다. 사실 후새는 어떻게 하든지 이 상황을 자꾸 시간을 꺼가지고 다윗, 다윗 왕이 도피할 기회를 주기 위해서 압살롬을 자꾸 추켜 세워가지고 지연작전을 쓴 것입니다. 후새는 지금 왕께서 패잔병과 같은 다윗을 쫓는 일보다는 온 이스라엘 왕께 모으는 일이, 온 백성을 왕께 모으는 일이 더 중요한 일이라, 그렇게 십일 절에 이야기하잖아요. 다시 말하면은 압살롬이 전체 이스라엘의 지지를 받고 있음을 과시하게 하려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 조그만 일에 신경 쓰지 말고 빨리 백성들의 마음을 모아가지고 거기에 백성들이 다 따라오게 하는 것이 훨씬 좋고, 또 백성들이 그렇게 지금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간을 끄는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다윗을 치는 것은 십이 절에 보면은 그 다음에 그렇게 해놓고 다윗을 쫓아가도 얼마든지 되는데 그때가 되면은 이슬이 땅에 내림같이 일시에 다윗을 공격하면은 다윗의 세력을 아주 쉽게 멸할 수 있을 것처럼 이렇게 후새가 말을 해주는 거죠. 생각보다 예루살렘을 쉽게 점령한 이 압살롬은 영웅심에 사로잡힌 그런 상황을 너무 가볍게 생각하고, 그래서 야, 내가 이제는 모든 것을 점령했구나, 내가 대단하구나, 내가 이제 마음대로 다 할 수 있게 되고, <coughs> 그런 상황을 가볍게 생각하고 아히도벨의 모략보다는 후새의 모략을, 이 모략을 선택하게 된 것입니다. 후새의 말을 듣게 된 거죠. 결국 이 압살롬은 그의 교만과 명예욕 때문에 스스로 파멸의 길로 들어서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기억해야 될 것은 교만과 허영심은 반드시 패망한다고 하는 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교만하거나 우리가 허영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그냥 자기가 막 높아지는 것처럼 이렇게 세상 다 가진 것처럼 교만과 허영심에 살아가다가 보면 결국은 그 사람은 패망하게 된다고 하는 교훈입니다. 그리고 후새의 모략을 압살롬이 택한 것은 다윗의 기도의 응답의 결과였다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사무엘하 십오 장에서 봤는데 사무엘하 십오 장 삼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아히도벨이 압살롬의 모사 속에, 모사꾼 속에 있다는 말을 들은 다윗이 그때부터 하나님이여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다윗이 기도했습니다.
이 아히도벨이 너무 모략을 잘 쓰니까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해 주시옵소서라고 다윗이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다윗의 믿음의 기도를 들으셨다는 것입니다. 압살롬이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후새의 계략을 따른 것은 결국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십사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아히도벨의 계략을 파하기로 작정하셨다, 그런 말이 나오잖아요. 좋은 계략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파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기도하는 자에게 기도를 들으시고 그것을 파하시고 하나님께서 이 기도한 다윗의 기도를 들어주셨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믿음을 회복했지만, 그러나 압살롬이라고 하는 사람은 한 번도 하나님을 믿거나 의지했다는 말이 성경에 나오지 않아요. 같은 아버지고 그 아들인데도 불구하고 아버지와 아들은 완전히 차이가 있었다는 거예요. 인간의 계략과 꾀만 믿으면 패할 수밖에 없지만은 하나님만을 믿는 믿음은 다시 회복하는 역사를 가져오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실패하고 넘어져도 어떤 일을 우리가 당해도 계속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구할 때에 하나님은 다시 회복의 역사를 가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축복하신다. 그래서 다윗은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다윗의 기도를 들어주셨다는 거죠. 그리고 결국은 우리가 십사 절까지 읽고 그 후반부는 읽지 못했습니다만은 그 후반부를 쭉 보시면은 아히도벨은 결국 자기의 지략이 먹혀지지 않고 후새의 지략이 먹혀진 것을 알고 이 아히도벨은 이십삼 절에 보면 자살하고 말아요. 아히도벨이 자살해서 죽고 맙니다. 아히도벨은 자기의 전략대로 될 것이라고 믿고 흐뭇해했어요. 처음에는 그 사실 전략이 그게 좋은 전략, 그렇게 했으면 되는데 그 전략이 먹혀지지 않았습니다. 흐뭇해했지만은 압살롬이 자기의 전략보다는 후새의 전략을 선택한 것을 보고 그는 이미 그때 어떤 생각을 했냐면 다윗이 승리할 것이라고 하는 것을 내다보면서 스스로 목숨을 끊어 죽고 맙니다. 이 아히도벨이. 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죠. 이처럼 악인의 말로는 죽음과 절망밖에 없는 거예요. 악한 자들은 결국은 실패하고 절망과 죽음이 그 앞에 기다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기자가 시편 일 편에 그랬잖아요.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해 주시지만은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그래서 망하리로다. 악인은 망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아침 이 말씀을 기억을 하면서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 우리 앞에 놓여 있다 할지라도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것을 내놓고 기도하게 되면은 우리는 회복의 역사가 나타나고 그리고 악인은 패망하게 돼 있다. 그리고 기도자의 승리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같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는 것. 주일날 말씀드렸습니다만 우리 교단의 오렌지 카운티에 그 목회하는 우리 손태정 목사님, 막 어려운 가운데 우리 목회자들이 다 얼마나 기도했는지 몰라요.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놓치지 않으시고 산소 탱크를 구해주시고 그래서 집에 퇴원해가지고 치료 중에 있는데 곧 회복이 될 것 같아요. 말을 하고 이제는 문자까지 보낼 정도로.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낙심하고 힘든 가운데 있어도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그것을 외면하지 않으신다. 저는 그래요. 저보다 저하고 아주 친한 후배이기 때문에 제가 기도할 때 그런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이 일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 가리워지지 않게 해달라. 아마 좋은 일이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어떤 어려움과 환경 가운데서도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그것을 외면하지 않고 회복의 역사를 우리에게 주신다. 여러분, 금년에 우리가 힘 있는 교회, 힘 있는 성도, 힘 있는 내 자신이 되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맡기고 기도함으로 여러분의 모든 삶에 큰 회복의 역사가 곳곳에 일어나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한 주간도 그 믿음으로, 오늘도 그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에 낙심되고 좌절하지만은 다윗은 지금 아들이 반란을 일으켜서 도망자의 신세가 되어서 어찌할 바를 모르는 그 어려운 구렁텅이에 놓여 있지만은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에 하나님은 모든 일들을 정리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 것을 저희들이 바라봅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도 다윗과 같은 믿음을 주시고 좌절하지 아니하고 모든 일을 극복할 수 있는, 회복할 수 있는 역사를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교우들 이 믿음을 갖게 해주시고 이 어려운 때에 주님 바라보며 그 어떤 일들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함으로 응답받아 회복의 역사를 가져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이 한 주간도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넘치는 은혜와 축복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